나에게 군산대 의류학과란?
새로
도전!
나를 멋진 패션 스페셜리스트로 만들어주는 곳.
지금부터
군산대 의류학과를
소개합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의류학은 패션 디자인, 의류 설계, 패션 마케팅, 패션 소재 등을 배우는 융합 학문이에요. 다양한 실습을 통해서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실무 역량을 키우게 돼요. 취업하신 선배님을 봤는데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 실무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군산대 의류학과에서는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앞서갈 수 있는 교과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패턴, 3D 패션쇼 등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수업이 정말 많아요. 수업 시간에 3D 클로라는 3차원 가상차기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배우는데, 가상세계에서 제가 디자인한 옷을 아바타에 입혀보고 가상 패션쇼도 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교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이런 걸 배우면서 제가 진정 시대를 앞서가는 패션 디자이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학기 중에 테크니컬 디자이너나 shop master, colorist, 스타일리스트 등 자격증을 딸 수 있는 특강이 되게 많아요. 소비자의 3D 골격을 이용한 체형 분석, 퍼스널 칼라, 이미지 taste를 반영해서 다양한 스타일링 방법이나 coordination을 배우면서 자격증도 따고 차별화된 패션 감각도 익히게 되는 것 같아요. 해마다 열리는 패션 공모전에 도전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교수님들께서 개별적으로 작품 지도를 잘 해주시거든요. 또 학교에서는 참가비나 재료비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졸업작품 패션쇼나 전시를 할 때도 재료비 지원을 많이 해주세요.
교수님들요? 정말 열정적이십니다. 급변하는 트렌드에 뒤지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하시고 연구하셔서 가르쳐 주십니다. 또 학생 한 명 한 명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진로 지도랑 취업 추천도 적극적이시고요. 사적인 부분까지도 잘 상담해 주십니다.
수업 시간에 옷을 직접 디자인하고 만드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재봉틀을 하다가 재밌었던 것보다 저는 뭔가 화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재봉틀이 마음대로 안 될 때 진짜 때리고 싶었거든요. 그렇지만 친구들이랑 열심히 작업을 하면서 제가 만든 디자인한 옷이 직접 제 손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결과물을 나왔을 때 제가 정말 디자이너가 된 것 같고 정말 뿌듯했습니다.
진로는 옷에 관계된 모든 곳에 갈 수 있어요. 패션 디자이너, 마케터, 3D 패턴사, 스타일리스트, 패션 에디터로 활동할 수 있고요. 홈쇼핑 업체나 패션 무역회사, 국외 패션 업체 등으로도 진출할 수 있어요. 또 학교에 다니는 동안에는 창업 동아리에 지원비를 받으면서 운영을 하다가 직접 창업을 할 수도 있고요. 의류학과는 열심히만 하면 졸업 후에는 진로 걱정할 필요가 없는 분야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류학과에 진학하려면 미리 재봉틀이나 그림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이런 것들은 수업 시간에 다 배우실 수 있습니다. 패션에 관심이 많고 옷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앞으로 K패션을 함께 이끌고 싶은 열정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환영입니다.